네, 여기는 강원도 고성군의 통일전망대에 지금 제가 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 오늘 날씨가 참 좋은 날인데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건 저 해금강이라고, 바다에 떠 있는 금강산이라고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데 있죠. 아름다운 저렇게 작은 섬이 해금강이고, 자, 왼쪽으로 보시면 여러 산들이 보이는데, 자, 저기 가까이 보이는 저 그 산의 이름이 월비산입니다. 월비산. 예, 군인들 초소가 있고 저기도 전망대가 서 있는데, 월비산 저 건너편에 있는 저 산이 가장 중요한 351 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6.25 전쟁 중에 1951년 7월 10일에 우리 개성에서 휴전 협상이 최초로 시작이 되면서 정전협정이 되는 7월 27일까지 약 2년에 걸쳐서 휴전 회담이 아주 지리멸렬하게 진행이 됩니다. 2년에 걸쳐서. 그래서 51년 7월 10일에 휴전 협상이 시작되면서 그 다음부터 시작되어지는 6.25 전쟁의 양상은 이 고지전을 중심으로 한 240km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서쪽에서 동쪽까지 이 고지전투가 이제 시작되는데, 여기에 동부전선에서 아주 치열했던 고지전투가 351 고지입니다. 뭐 거의 한 2년 정도 싸웁니다. 그래서 2년 동안 뭐 적들에게 뺏고 빼앗기는 접전의 양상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 351 고지가 유명한 것은 여기 밖에도 보면 F-51이라고 그 당시에는 미군이 보유한 세계 최첨단 공군 전투기인데, F-51 그 공군 전투기가 무려 900여 회를 출격을 해요. 이 고지 전투의 와중에서 거의 뭐 900여 회면 뭐 하루에도 몇 번 막 계속해서 출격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공군의 지원에 의해서 사실 저거를 우리가 탈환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잘 지켜냈으면 참 좋았겠는데, 정전협정을 눈앞에 두고 공산군들, 이제 중공군이죠. 중공군들의 그러한 기습 공격에 의해서 결국은 저 우리가 다 빼앗은 3월 고지를 빼앗깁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휴전을 눈앞에 두고 저렇게 우리 국군과 유엔군 피 흘리며 싸웠던 저 3월 고지를 적의 수중에 이제 빼앗기게 되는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이제 이북 지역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국군 전망대와 저 월비산이죠. 월비산과 그리고 눈앞에 바로 마주보고 있는 3월 고지를 저 사이에 두고 지금 군사 분계선이 쫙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수복해야 될, 빨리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우리가 또 자유롭게 언제든지 차를 끌고 들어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와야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이 고성의 통일전망대, 오늘 같은 날 참 이렇게 보기가 쉽지 않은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한번 꼭 찾아와서 빨리 속히 자유통일이 이루어져서 북녘 땅의 2600만 정말 우리 북녘 동포들에게도 속히 저들에게도 마음껏 자유가 주어지는 자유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 빨리 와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은 우리 고성의 통일전망대에서 대한역사문화원 김재동 원장입니다. 예, 감사합니다.